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영화 빅쇼트에 대한 이야기 발굴 겸 저희의 감상평을 나누고 있는 순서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영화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셨다면, 보셨을 경우에 이제 이 영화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
음흠.
혹은 이 영화가 실제 현실이랑 얼마나 부합을 할까?
네.
이런 이야기들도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 이제 실제 경제 이야기, 이런 거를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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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재밌겠네요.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일단은 마이클 버리 얘기부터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 크리스찬 베일이 연기한 마이클 버리는 제가 실제로 사진 찾아보니까 일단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아요.
아하. 아, 그래요?
그 실제 인물이랑 되게 연기를 정말 잘한 거죠.
오. 음, 음.
이 크리스찬 베일이야말로 진짜 접신의 경지에 올라와 있는 분이 아닌가.
뭐, method 연기를 하고 하나요?
네, 왜냐면은 요 영화 다음에 찍은 그 바이스라는 영화에서 딕 체니 연기할 때도 저 사람이 크리스찬 베일이라고?
네. 네. 딕 체니 같아요.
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분장을 하거든요.
음,
연기도 그렇게 하지만. 그래서 진짜 마이클 버리가 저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영화를 보게 되는데, 이 영화 빅쇼트 개봉 이후에 마이클 버리의 상황에 대해서 되게 나름의 논란이 있어요.
음,
이게 왜냐면 사실은 <clears throat> 이 이후의 성과가 막 썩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네. 음,
마이클 버리의 이제 실제 상황이. 왜냐면 이 마이클 버리는 제가 첫 에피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 숏 포지션으로 돈을 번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이게 본인이 원래 다들 그렇다고 해요.
네.
자기가 돈을 번 방법대로 다 간다고 해요.
그렇죠.
그거에 되게 이렇게 자유로워지기가 힘들다.
그렇죠.
워렌 버핏에게는 워렌 버핏의 방법이 있고 마이클 버리에게는 마이클 버리의 방법이 있고.
네.
근데 이제 이분은 지금도 롱보다는 숏에서 더 이제 두각을 드러내시는 분위기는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막 이제 이분이 지금은 X라고 이름 바뀌었는데 이제 트위터 되게 열심히 하셨을 때 그냥 막 어느 날 갑자기 셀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음, 네.
SELL 이렇게 쓰는 거예요. 다 팔아라. 다 망했다.
음,
그럼 사람들이 막 놀라는 거죠.
네.
헉, 마이클 버리가 저 숏의 대가가 셀이라고 썼어.
음,
다 팔아. 이런 어떤 숏 전도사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하고.
음,
근데 사실은 그렇게 했는데도 별로 이렇게 주식시장이 붕괴한다거나 이러지 않았던
네. 음.
그런 이야기들이.
어찌 보면 불안감만 조성한.
그쵸. 그렇게 해서 본인은 이제 본인이 셀이라고 썼으니까 이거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잠깐 출렁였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그걸 이용해서 자기는 이득을 본 거 아니야? 라는 이제 그런 또 음모론까지, 음모론이랄까 어떤 비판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런 얘기들로 인해서 조금 이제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살아있는 사람에 대한 그 평전이나 전기 영화 제작에는 좀 신중할 필요가 있고, 네.
네. 저희도 같은 의견을 드렸었죠.
물론 마이클 버리, 이 빅숏이라는 영화가 마이클 버리의 전기 영화는 아니지만 약간 그의 인생의 일부를 좀 이렇게 조명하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한계점이랄까 포인트들은 좀 있는 거 아니냐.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영상물의 한계가 좀 그 어떤 한 인물을 한 방향으로 신격화시키기 너무 용이해요.
네. 되게 멋있게 나오거든요, 마이클 버리가.
네.
그래서 실제로 그가 적어도 영화에서 표현하고 있는 그 신념이나 원칙은 실제로 존경받아 마땅한 것이기도 하고, 다만 이제 이 마이클 버리가 활동하고 있는 배경 자체가 월스트리트라고 하는 그 미국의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네. 네. <laughs>
이게 사실은 2008년도에 저희가 이제 막 입대하고 막 이제 그때였거든요.
네.
저는 그게 생각이 나요. 그 자본주의에 대해서 다 이제 끝났다.
맞아요. 음.
자본주의의 1.0이 끝났다.
음.
이런 어떤 종언의 선언들이 여기저기서 나왔었던 때거든요.
오. 네.
근데 그러고 나서 네.
저는 그때 제 인생이 끝나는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제 인생이 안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이게 제대가 너무 안 보여서. 우리 그때 막 저녁이 1000 며칠 남고 이랬었잖아요. 900일 남고 막 너무 길었던 거예요.
아, 진짜 길었다. 맞아.
근데 그게 지금 와, 전역하고 나서도 10년이 지났다는 게 너무 아득하게 느껴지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제 2008년도에도 아, 모든 게 끝났다. 경제도 다 망했다. 그랬는데 그 이후에 미국 주식시장이 어땠는지를 보면은 2008년부터 2010년까지 진짜로 많이 훅 떨어져서 엄청 다들 힘든 시기를 보냈고, 특히나 이제 이런 이야기들의 얄궂은 점은 경제 상황이 안 좋은 사람부터 이제 파산하기 시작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이 미국 경제 상황을 보면 2010년, 11년 그 이후로는 어떻게든 이걸 정리하고 극복을 하면서 또 올라갔어요.
음.
우상향으로.
그쵸. 네.
그러니까 그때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차트가 올라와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마이클 버리가 힘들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차트가 우상향하는 데서 숏 포지션을 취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음. 그쵸.
그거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또 미국의 주식시장이 강한데 어찌 보면 가장 강력한 상대를 대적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되게 어려운 싸움을 하고 있는 거다.
음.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008년 당시의 분위기는 미국 경제 정도가 아니라 그냥 아예 자본주의가 망했다라고 하는 분위기였는데 사실은 좀 망하지 않았던 거죠.
음. 음, 그쵸.
그래서 그 이후에 뭐 이제 우리가 흔히 뭐 다우존스 지수, S&P 500 지수, 나스닥 지수를 미국 3대 지수로 꼽는데 뭐 당연히 그 세 개가 되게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올랐어요.
음, 네, 네,
최근에 또 비슷한 위기가 있었던 게 이제 코로나였던 건데 2020년 3월 달에 또 엄청난 패닉이 한번 있었지만 역시 또 그 이후에는 바로 반등을 해서 우리나라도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간 나라 중에 하나인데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는 게 그런 배경들을 고려했을 때는 마이클 버리가 돈 벌기 쉽지 않았을 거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바로 반등했었죠. 네, 그쵸. 음, 음, 음,
숏을 취해서는 이게 쉽지 않았을 거다.
음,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 주식은 사놓으면 오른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음,
한국 주식이나 뭐 심지어 중국 주식 이런 거는 사놓는다고 오르지 않아요.
맞아요.
저는 그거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심지어 일본마저도 지금 저희가 녹음하고 있는 기준으로 니케이 지수가, 일본 대표 지수가 최근에 막 신고가 돌파하고 이제 신문 기사들 나오는 걸 보면은 34년 만에 신기록이래요.
음, 네, 음,
엄청 대단한 거죠.
네,
근데 주식을 사놓으면 오른다라고 하는 그 말이 일본에게도 적용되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한 거예요.
그쵸. 그동안 기어갔다는 얘기고.
이게 사놓으면 오르겠지라고 그 말 믿고 샀으면 34년 동안 <laughs> 박스권이라는 거죠.
음, 네, 맞아요.
한 세대가 지나갈 동안 이제 좀 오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강력한, 그나마 사놓으면 오른다고 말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시장이 미국 시장인데 거기에서 일어난 숏 포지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것도 이 영화의 좀 재밌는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자기들 딴에는 불만이 많은 거야.
음, 음,
되게 뭐 실제로 그리고 문제 많죠.
맞네요. 음, 음,
그다음에 미국 주식 그 시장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큰 금액으로 이제 롱숏을 하기 때문에 그 피해를 받는 사람들의 그 피해 액수도 훨씬 크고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한국 개미 입장에서는 그래도 니네가 부럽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측면도 사실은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우리나라의 사람들은 심지어 사놓으면 오르지도 않는데 우리나라는 게다가 또 주식시장에서 일어나는 또 여러 가지 뭐 항상 개미들의 뒤통수를 때리는 <laughs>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음, 네, 맞아요.
심지어 대기업들이라고 해도 뭐 삼성전자 같은 그런 큰 기업이나 이제 삼성은 진짜 그런 워낙에 많이 견제를 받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LG만 해도 사실은 LG화학에서 LG 에너지 솔루션이 분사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쇼크를 받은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LG화학의 2차 전지 섹터를 보고 투자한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LG화학이 우리 2차 전지는 그냥 회사 하나 따로 만들어서 분사시킬게요 라고 하면은 거기 있는 주주들은 다 벙찌는 거거든요.
음, 그쵸. 맞아요.
그런 사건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는 거를 고려를 하면 이게 조금 빅쇼트라는 영화가 참 재미있고 잘 만들어진 영화지만 또 한국 개미 입장에서 볼 수 있는 새로운 포지션이 있다 라고 하는 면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뭐 저는 경제 잘 모르지만 미국의 뭐 경제를 이야기하기에 가장 딱 상징적인 공간, 상징적인 존재가 그 월스트리트잖아요.
네. 네. 그쵸.
이게 뭐 세계 경제가 뭐 중국이 엄청 뜨고 있다, 인도가 뜨고 있다, 뭐 이런 뭐 인구수 때문에 이게 결국은 뭐 중국과 인도가 나중에 뭐 미국을 먹을 거다라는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지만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은 게 바로 이 증권시장 때문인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그런 얘기 많았죠. 네네.
이 금융시장의 어떤 선진성이나 선진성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 투명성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너무 많은 일종의 규모의 경제가 이 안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제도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well develop 돼 있고 이 부분을 다른 자본주의의 어떤 총화, 천병에 있는 국가들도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데 이거를 뭐 소위 말해서 개도국의 단계에 있었던 국가들이 이걸 쉽게 따라갈 수 있을까?
그쵸. 네. 네네. 네네. 네.
전 이 부분에서 일단 약간 경제적인 격차가 단지 이제 뭐 GDP의 격차를 넘어서 이 제도나 의식 부분에서 이걸 따라가기 굉장히 어렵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당분간 이 미국 패권주의가 계속 유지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네네.
왜냐하면 그 이전의 시대에서는 뭐 제가 뭐 이번 에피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국가의 어떤 군사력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눈에 보이는 수치들인 거죠.
네. 그쵸.
전투력. 근데 지금은 이 경제력이라는 거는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제도라는 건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의식이거든요.
네.
근데 이 부분들이 도저히 따라갈 수 없지 않을까. 쉽게 따라가기 어렵겠다.
네.
그래서 미국의 붕괴를 예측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이 부분이 그래서 결국은 사람들은 대부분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기 때문에 다시 또 뉴욕으로 돈이 몰리는 거고.
네. 그쵸. 그쵸.
그러면 결국 세계 경제는 미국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아닐까.
네.
세계 경제가 미국 중심으로 가면 결국은 세계 최강대국 지위를 쉽게 놓치기 어려운 이 구조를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구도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닐까 싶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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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순환 구조가 나와 있는 거.
네.
마치 이제 비유하면 로켓인데 이 로켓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우주를 항해하고 있는데 스스로 지금 문제점들을 고쳐가면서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미국 달러화가 기축통화라는 거.
맞아요. 네.
중국이 이제 위안화를 기축통화로 하려고 많은 작업들을 하지만 지금 뭐 막 브릭스 플러스 이런 거 만들려고 하고 하지만 이게 잘 되지 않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중국 경제 또 중국 정부가 갖고 있는 또 그런 고유의 폐쇄성이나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제가 방금 그 로켓의 비유를 한 것도 아까 얘기한 뭐 그런 그 서브프라임 그런 쓰레기 채권 모아가지고 한 그런 게 이게 금융공학적으로 봤을 때 지금 결과적으로 실패해서 그런 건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는 이것도 나름대로의 혁신으로 또 평가를 받았던 시절이 있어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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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이걸 비유를 하자면 우리나라에도 주식을 투자를 할 때 요새 ETF 많이 투자를 하거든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 여러 회사들을 합쳐놓은 거예요.
그래갖고 어떤 테마를 묶어서 예를 들어서 뭐 코덱스 반도체 뭐 ETF 이렇게 하면 반도체 회사들 중소기업들을 쫙 모아놓은 거예요.
음, 음, 음,
예를 들면 제가 좋아하는 종목은 신한투자증권 그 자산운용에서 나온 ETF 중에 하나가 솔 반도체 소부장 ETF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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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우리나라 반도체 섹터의 중소기업들을 모아가지고 ETF로 만든 거거든요.
네, 음,
그 회사들, 그 한 열댓 개 되는 회사들의 주가 흐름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평균을 뭐 산술 평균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가중 평균을 해서 그 흐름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한국 주식 시장에서 항상 갖고 있는 공포감 중에 하나가 이 회사가 망하면 어떡하지?
그렇죠.
라는 거잖아요. 그 공포를 상쇄시켜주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거기에서 한두 회사 정도가 빠져나가면 다른 회사로 채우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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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사실 혁신이죠. 그런 거는 우리 리스크를 감경시켜주는 거니까.
음, 네, 네,
아마 분명히 그런 서브프라임모기지 이런 것도 첫 시장은 그런 거였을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이제 하다 보니까 너무 너무 이게 그 스노우볼 효과처럼 이게 더 심한 리스크를 그 떠안는 상품들이 많이 나오는 과정에서 나중에 가서는 이제 이게 말도 안 되는 진짜 이렇게까지 간 게 아닌가.
음, 음, 음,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미국이 또 그런 거를 빨리 거품을 터뜨리고 또 이렇게 다시 회복을 한 것도 미국 경제에 저는 힘이고, 저는 그래서 지금은 08년도 이때 위기 때도 그랬고 그 이후로도 이제 뭐 G2 이런 얘기하면서 미중 간 얘기를 많이 했지만 특히나 지금은 또 미국 저기 중국의 경기 침체가 너무 심해서 지금 또 오히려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중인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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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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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그런 뭐 전망이랄까를 했을 때는 지금 미국의 경제 패권은 경합하고 있는 나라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원톱으로 지금 혼자 질주하고 있는 거 아닌가?
네, 맞아요. 음,
라는 생각이 좀 들죠.
음,
네, 그래서 뭐 전반적인 영화 바깥에 있는 얘기들까지 저희도 뭐 모자란 수준에서지만 뭐 저희 나름의 경제관이랄까요?
네,
뭐 이런 얘기까지 해봤는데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꼭 경제 관련된 얘기가 아니더라도 이제 우리가 이 영화를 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뭐 우리가 살면서 이런 이 영화가 생각날 때가 있지 않을까?
네, 음,
뭐 이런 관점을 가지고도 한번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네.
빅쇼트 이야기가 조금 길어지고 있는데 다음 시간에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네.
한 편 더 기다려 주시죠.
다음 에피소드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의
호우시절.